조선오이입니다. 음, 조선오이가 위에 또 달리기 시작했고, 요거는 지난주에 이제 조그만 했던 애들이 지난주에 얼마만 했었냐면 음, 요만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주 만에 이렇게 큰 거고, 보시다시피 조그만 애들이 엄청 달리기 시작했어요. 이게 조선오이의 매력입니다. 어, 엄청 식감도 아삭하고, 어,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엄청 많이 달리죠. 다다기 오이는 이제 뭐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면 나무들이 고사하기 시작하면서 잘 안 달리는데, 조선 오이는 칠월서부터 본격적으로 달리거든요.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달리기 시작했죠. 이거 이제 한 오, 육 일 정도 있으면 먹을 만큼 커집니다. 호박이 탐스럽게 달렸고요. 어, 위쪽으로는 아직 달린 게 없고, 저 밑에 있는 호박을 따줘야만이 네, 달릴 것 같습니다. 자, 다다기 오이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, 저희는 이제 봄에 제가 약을 잘 못 치는 바람에 이제 수확을 하기 시작하는데, 이 수확 얼마 안 돼서 이제 곧 음, 끝날 거예요. 끝나지만 이제 잎을 관리를 잘 해주면, 예, 또 가을에 많이 맺힙니다. 오늘은 오이만 어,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잎도 밑에는 노균병이 와가지고 저번에 약을 한번 쳐줬는데 또 엄청 심해지진 않았지만 위쪽으로는 괜찮지만 밑에는 또, 또 노균병이 와가지고 또 약을 한번 쳐줘야 되겠는데, 예, 전에는 음, 노균병 전용 농약으로 쳐줬지만 이번에는 어, 다른 방법이 있어서 다음번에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